네, 안녕하세요, 빌트군입니다. 이번에 할 게임은 RPG에서 대왕님이 주는 돈이 100만 달러면 어떻게 되는가, 그런 게임이래. 보통 한 100원 주잖아. 100원에다 무슨 나무 몽둥이 같은 거 주잖아. 이제 이 게임에서는 100만 달러를 줍니다. 용사여, 100만 달러를 주마. 이걸로 마왕을 쓰러뜨려 주게. 대박. 트럼프냐? 트럼프십니까? 용사여, 세계를 구하면은 저와 결혼을, 너와 결혼을 해주겠어. 태도가 높아. 이 나라는 지금은 정치가의 부정으로 풍전등화. 용사님, 세계를 구해주세요. 마왕이 문제가 아니잖아, 그러면. 그렇군요. 뭔가 성의 구조가 드래곤 퀘스트 같은데 뭐. 현재 작전 회의 중입니다. 마왕군 8천에 비해서 우리 군은 1만. 야, 더 많잖아? 마왕 뭐야? 뭐 돈이 많이 듭니다. 어? 여기 돈이 있다. 정군으로 마왕을 해치우자. 마왕을 해치워. 뭐라고? 이 돈이 어디서 났는가? 너네 왕이 줬어. 그럼 갑시다. 마왕 토벌. 오! 아군 1만 총력을 다해서 마왕성으로 돌격한다. 전력으로 싸워라. 예! 좋았어. 마왕군을 처박살내자. 용사경, 우리 군은 뭐야 이게, 부족합니다. 뭐야 이게. 돈을 더 내놓으세요. 뭐 임마! 이러니까 소수정예로 가야 돼. 에? 내가 컨트롤할 수 있는 영역을 초월한 거야. 어? 네가 관리를 잘했어야지. 장난하냐? 이제 돈은 다 썼다. 어? 응? 네가 관리를 했어야지 임마. 그렇게 말해도 1만의 대군이 오랜 시간 여행을 했기 때문에 마왕성까지의 길이 생각보다 난관이라 험한 길을 이렇게 많은 군이 진행을 하기 때문에 도중에 사고로 죽은 자도 있고 큰일 났습니다. 아군의 병사가 근처 마을에서 에? 난폭한 행동을 하고 있습니다. 뭐? 아니, 내 통제의 범위를 벗어났구만 이거. 제발 용서해주세요. 야하하, 할멈도 말없이 죽어라. 닥치고. 이게 뭐야 이게? 하하, 할멈은 손맛이 없구만. 자, 배불리 먹자. 뭐야 이것들. 넌 또 왜 따라와? 네가 잘했어야지. 대답이 없다. 아무래도 이미 돌아올 수 없는 사람이 된 것 같다. 아이고, 완전 쓰레기들 아니고.
완전히 숨을 거두셨다. 이 자식 마왕놈 용서하지 않겠어. 야, 니들이 했잖아. 응? 맛있다. 배가 고프면 싸움을 못하지. 이런 썩을 놈을 봤나? 응? 야수로 변해버린 병사가 출현했다. 뭐냐 병사장? 응? 나한테 밥을 안 준 너희들이 잘못한 거지. 뭐 하자는 거야 이것들. 마법을 쓰자. 에? 해롤드라고 RPG 쯔꾸르의 대표적인 주인공이야. 예. 아, 그냥 패. 야, 병사장이 나보다 훨씬 세네. 6배는 세네. 병사장 그는 대체 돈값은 하는구만 병사장이. 아, 병사가 뭐 이렇게 세? 랄랄랄랄. 병사장의 승리. 왜 나의 승리가 아니에요? 헤롤드의 승리가 아니에요? 야, 용서해줘. 예. 뭐야, 그렇게 말하면서 기뻐하고 있잖아. 예. 싫다고 말하는 건 좋다고 하는 거야. 뭐 헛소리야 이것들은 진짜. 뭐냐, 남이 즐기고 있는데. 예? 아, 이런 쓰레기 같은 놈을 만나? 아, 진짜 조져야지. 이 나라가 근본적으로 잘못됐네. 아이쌍. 짜자자잔. 병사장의 승리. 너희들 절대로 용서 못해. 죽어라. 아, 미안합니다. 뭐냐. 아, 예. 계속 사건이 벌어져가지고 끝이 없다. 용사님, 이렇게 된 이상 마왕을 쓰러뜨리고 돌아가지 않으면은 민중에게 변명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대군의 여행은 가혹함을 이어졌다. 그리고 군대는 드디어 마왕성으로 올라갔다. 올라갔구나. 마왕성. 자, 마왕아, 여기 6,000명의 대군이 있다. 4,000이나 뒤졌어? 네 목숨도 여기까지다. 각오해라. 원래? 없잖아. 어디 숨어있냐? 예, 찾아라 얘들아. 한편 그때. 엘레? 아무나 병사가 없는가? 후후후, 어리석은 인간의 왕이요. 설마 자신의 나라의 전력을 다 쏟아붓다니. 덕분에 아주 쉽게 들어왔다. 이게 뭐야 이게. 뭐냐 이. 예? 왕도가 불탔다. 뭐야 이런 개 그지게임. 100만 달러. 더 이상 병사들에게 의지하지 않겠어.
더 이상 저 누군가 있군요. 저는 왕의 애완동물입니다. 에? 용사님, 세계를 평화롭게 해주세요. 뭐야? 뭐라고? What the? 용사님 힘내세요. 이건 뭐냐 이거? 뭐 마장귀신의 웬디 아니야 이거? 너무 마이너한 게임을 말했어. 옛날에 마왕을 쓰러뜨린 용사님이 있었던 것 같은데 얼마나 옛날이냐고. 20년 정도 전이야. 아니 더 최근이었나? 에? 나 말고도 용사가 있어? 용사님 조심하세요. 야, 마을 구조가 드래곤 퀘스트 3의 그거랑 똑같잖아. 오, 신의 축복에 있기를. 신의 축복이 있기를. 야, 이거 드래곤 퀘스트 3 마을이네. 여행을 떠나는데 그런 장비로 괜찮은가? 이 마을 유일의 무기 방어구점은 남쪽에 있다. 안 들어가죠. 대충 만들었구나. 안 들어가진다. 일단은 여관에서 쉬고 컨디션을 정리하게. 여관 안 들어가진다. 문이 열린 데만 가주는구나. 여관입니다. 아니, 이거 돈이 모자라면 뭘 못할 수도 있어. 뭐냐 얘는. 허허, 거기에 형씨 좋은 얘기가 있어요. 조금만 투자를 하세요. 비트코인이란 걸 들어보신 적이 있습니까? 에? 모르는데? 뭐 테츠로가 선전을 했던 그거? 뭐 테츠로가 누구야? 모르는데? 예, 당신은 인생을 손해보고 있어. 숨길 게 없지. 나는 얼마 전까지 노숙자였는데 비트코인 덕분에 지금은 아주 부자의 삶을 살고 있어. 당신도 돈을 늘리고 싶지 않은가? 나랑 같이 그 돈을 늘려보지 않겠나? 지금 비트코인은 모두가 주목하는 통화야. 이 세상에. 뭐야? 뭐야, 얘. 자신들의 배만 불리는 나라는 수없이 많이 있지만 비트코인은 몇 명의 관리도 받지 않으니까, 누구의 관리도 받지 않으니까, 부당하게 쓸 일도 없고. 자, 투자해! 투자해! 부자요! 에? 나도 투자한다. 튄다. 투자해. 자, 그럼 일단 처음으로 $1,000를 받아가겠어. 조금만 기다려. 뭐냐 저게. 한번 자고 일어나면은 이제 시세가 바뀌지 않을까.
뭐 원문은 혜택 코인인데 아무리 봐도 비트코인이야. 자, 코인 내놔. 예. 뭐야 이거. 이 자식 그냥 안 돌려주는 거 아니야? 이 자식 안 돌려주는 거 같은데? 아이, 썩을 놈. 이건 뭐야? 용사님, 신참 용사를 키워가지고 인류의 용사로 만들어주는 곳입니다. 수행을 받고 싶습니다. 예? 수행? 노력? 요새 그런 걸 하는 사람이 누가 있냐? 바보 같은 놈! 쫓겨났어요. 야, 무기는 싸네. 예, 움직이기 쉬운 옷. 하지만 안 산다는 거. 예. 또 뭐 더 좋은 무기나 방어구가 없냐고? 이 멍청아. 이 근처는 적이 약하니까 비싼 거 갖다 놔도 안 팔려. 응? 뒤에 있는 거는 가게가 뭔가 있어 보이니까 갖다 놨을 뿐이야. 이런 썩을. 뒷문이 없네. 에이씨. 예, 성 아랫마을이야. 아, 득회하고 다르구나. 비슷한데 다르다. 예, 주점이다. 주점에서 동료를 찾는 것이요. 와, 낮부터 마시는 술은 맛있다. 예, 어차피 마왕군에 모두 당해버릴 거야. 예, 일하지 말고 마셔야 돼. 이 나라 괜찮은가? 야, 맛있다. 손님, 주문은 뭡니까? 주문은 마왕을 쓰러뜨릴 수 있는 동료다. 예, 별로 돈이 없습니다. 동료다. 뭐라고 마왕을 쓰러뜨린다고? 설마 당신 그 소문의 용사님. 말해두겠지만 일부러 죽으러 가는 여행에 아무도 따라가지 않아. 그건 알고 있겠지. 뭐야, 돈이 많구만 당신. 잠깐만. 국가 예산급이네. 그 돈을 내가 받아갈게. 이 정도 있으면 최강의 동료를 준비할 수가 있어. 그들하고는 이 주점에서 나가면 합류할 수 있어. 열심히 해봐. 좋았어. 동료가 생겼다. 나까마. 가자. 이 할아범 누가 좀 쫓아내. 술이다, 술. 이 나라는 어떻게 되는 것인가. 일하고 돌아오니까 아내가 다른 남자랑 자고 있더라고. 이건 술을 안 마실 수가 없다. 당신은 용서합니다. 이쪽은 종업원의 방이야. 손님 들어오시면 안 돼요. 엘레? 빠래요. 좋았어. 동료다. 좋았어. 해롤드, 알렉스, 브라이언, 캐롤. 야, 용사가 왜 둘이냐? 알렉스. 알렉스 왜 이렇게 세냐? 응? 알렉스 용사 7700. 브라이언 전사 9300 체력. 캐롤 마법사 6000. 해롤드가 뭔가 작화가 붕괴된 것 같은데.
하여튼 뭐 스킬 보자, 스킬. 오, 레전드 블래스트. 오, 개쌤. 아, 얘는 스킬이 없구나. Hellfire Spark Endless. 오, 용사의 검, 용사의 방패. 용사의 갑옷. 배틀 쉴드. 강철 매트. 오씨, 뭐야? 방어력이 999야. 뭐, 개쌤. 뭐, 용사도 애매해. 오씨, 마법 방어가 999야. 마법력이 930. 응. 개쌤. 가자. 마왕 잡으러 가자. 슬라임이 나타났다. 알렉스 레전드 블래스트. 시작! 가자. 돈의 힘. 돈의 힘을 보여줘. 뭐냐, 왜 화면이 안 나와? 로딩이었어. 마왕성이다. 가자. 좋아, 넌 끝났어. 왔는가 용사여. 잘도 여기까지 왔다. 너희들은 여기서 죽게 될 것이다. 비트코인은 어떻게 됐냐? 마왕이 나왔다. 뭐 내가 할 수 있는 거 아무것도 없네. 그냥 방어나. 알렉스의 공격! 왜 안 맞아? 캐롤은 스파크 엔드리스를 썼다. 브라이언! 물리가 7000. 데스플레아를 썼다. 안 돼! 뒤졌어! 안 돼! 안 돼! 전체 공격을 쓰는 게 어딨어? 얘들아, 나 살려줘, 살려줘. 소생마법! 레이즈! 자오랄! 쓰란 말이야, 소생마법을! 소생을 시켜줘! 니들끼리 싸우지 말고 소생! 아이쌍! 소생! 야! 아이, 무개념한 것들 진짜! 해치웠다. 이런 씨. 야, 너희들 일부러 안 살렸지, 어? 이 비겁한 것들 공을 가로채려고 이거. 이거 한패야 이거. 너희들 한패지? 용사여, 설마 이 정도일 줄은. 하지만 내가 죽어도 제2의 제3의 뭔가가 너희들 인간을 괴롭힐 것이다. 하하하.
뭐야, 나가야 돼? 수동으로 나가야 돼? 응. 소생을 시켜달라고요. 아, 이것도 소생 회복 마법이 없어! 이거 뭐야, 테라필. 이걸로. 아쌍! 회복 마법이잖아! 소생 마법이 없어! 아이템이 없어! 아, 쓰레기 같은 것들. 당신 덕분에 세계가 구원받았습니다. 고맙습니다. 야, 비트코인 어떻게 됐어? 야, 튀었잖아, 이 새끼! 튀었어! 자, 정말로 마왕을 쓰러뜨리다니 굉장하구먼. 원래? 아, 그게 문제가 아니고 여기 교회도 없냐? 에? 교회에 가면 살리는 거 아니야? 마왕을 쓰러뜨린 용사님에게 경례! 용사님 덕분에 생리통이 나왔어요. 정말로 감사합니다. 뭔 상관이야! 뭔 상관? 야, 임마 책임을 져. 야, 정말로 마왕을 쓰러뜨리다니 쩐다. 뭐? 마왕이 죽었으니까 난 이제 해고당할 거야. 이제 마실 의욕이 들지 않아. 마왕이 죽어버렸잖아. 어떡할 거야? 이제 저축금이 없어. 응. 오늘은 마왕의 죽음을 축하하면서 마시자. 대답이 없다. 아무래도 돌아가신 것 같다. 뭐? 그래? 거기 할아버지 좀 위험하지 않냐? 돌아가셨대. 응. 응. 실은 그 남자에게 아내를 소개시켜준 거는 사실 나야. 응. 사실 몰래 창밖에서 그 현장을 보고 있었지. 뭐, 쓰레기였어! 아무리 마왕을 쓰러뜨렸다 해도 보내주지 않습니다. 응, 안 보내준대, 저 대기실론. 에이, 쓰레기들. 응. 잘됐다. 얜 또 뭐냐, 얘 다음 플레이 한번 말을 걸어봐야 되겠다. 응. 응. 내가 오줌 싸는 사이에 마왕이 쓰러졌대. 뭐냐, 이건? 응. 해롤드 좋은 놈이었는데. 응. 아무래도 개까지 기뻐하는 것 같다. 개같이 기뻐하고 있어. 가자. 뚜루뚜뚜. 너희들 쓸데없었어. 응. 회식을 어떻게 할까 회의 중입니다. 이런 식을. 응. 야, 잘됐다. 아, 쓰레기들. 응. 우리 군의 병사는 1만, 이번에는 인건비의 문제가. 이 게임은 뭐냐. 아무리 마왕이 뒤를 잇는 자가 나타나도 제2, 제3의 용사가 나타날 것이야. 아, 해롤드 어쩔 거야, 해롤드. 용사님 감사합니다.
야, 안녕하세요. 아무리 마왕이 쓰러졌다고 해도 저는 대왕님의 애완동물이라는 것에 변함이 없어요. 내일 사건이 일어나도 제 편을 들어주면은 기쁠 것 같아. 무슨 사건을! 무슨! 뭘 꾸미는 거야? 어? 마왕이 죽어도 이 나라에는 변함없이 공사 혼란의 정치가만 있고 마왕이 없어졌다고 해도 이 나라는 망할지도 모르겠어요. 망해버려. 마왕을 쓰러뜨렸는데 헤롤드가 돌아오지 못하는 사람이 되다니. 헤롤드의 이름은 영원히 남기겠습니다. 그래, 영원히. 이름은 남겼네. 잘 돌아왔네. 용사의 활약으로 마왕이 쓰러지고 나라가 기쁨에 가득 차있네. 자네들의 이름은 영원히 이어질 것이에. 이게 뭐야 이게! 헤롤드는 어떻게 됐어? 헤롤드 어디 갔어? 아니 그러니까 헤롤드는 어떻게 할 거냐고. 아이, 아, 쓰레기 나라. 이게 뭡니까 이게. 엔딩 1 용사 알렉스. 이게 진엔딩인가봐. 진엔딩이었네요. 다른 엔딩 찾아보자. 여기서 돈이 없다고 해보자. 저는 돈이 없습니다. 별로. 아니 왜 안 되냐 이거. 됐다. 저는 별로 돈이 없습니다. 돈이 없으면은 돌아가. 뭐냐 그 돈이 왜 그렇게 많냐? 당신 대체 정체가 뭐야? 야, 대박 손님이 오셨다. 빨리 와. 아, 죄송했습니다. 그렇게 겸손하지 않아도 좋지 않습니까? 손님도 장난꾸러기시군요. 예. 뭐냐, 쟨. 예, 안녕하세요. 이 가게에서 바니걸을 하고 있는 라비라고 해요. 잘 부탁해요. 계속 본다. 얘기를 한다. 조른다. 제가 부탁하는 걸 들어준다. 슬슬 그만한다. 뭐냐 이게. 얘기나 하자. 뭐죠? 라비는 귀엽구나. 라비는 인기가 많니? 오늘 뭐 하자는 거야 이게? 라비 남자친구니? 뭐 사이즈 뭐? 안해 안해. 아, 썩을 게임이네 이거. 썩었어 이 게임.
그냥 다 편집해야 되겠어요. 뭔가 부적절한 게 많어. 편집을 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부적절한 게임이야. 그만하자. 이제 돌아가는 거야? 응. 나 오빠랑 좋은 거 하고 싶은데. 좋은 거 할래. 하지만 그런 걸 하면은 가게. 뭐야 이게? 뭐 하자는 게임이야 이게? 괜찮아, 안심해. 응. 이제부터 하는 거는 가게랑 관계가 없으니까. 뭐야? 응. 뭐지? 뭐지? 가게랑 관계가 없다면서 왜 가게 안에서. 뭐냐, 음악이 왜 이래? 뭐냐? 나는 왜 여기 있습니까? 옆에 있는 감옥의 형씨, 당신 대체 뭘 했나? 좀 나라의 돈을 너무 많이 썼어. <laughs> 내가 뭘 잘못했는지 모르겠어. 이해가 안 돼. 나라의 돈을 너무 많이 썼다. 공금을 막 쓰다니. 이 나라에선 그런 걸로 잡혀오는 놈은 없는데 당신은 운이 없구나. 하하하. 괴수 시끄러! 조용히 해. 천명은 불공평하다. 많은 교훈을 주는 게임입니다. 수행을 해야 되겠어. 수행을 합시다. 용사여. 여기는 당신을 훌륭한 용사로 만들어주는 곳이다. 수행을 받고 싶습니다. 이 멍청아! 넌 용사 주제! 돈에 충만해 있어. 그 돈을 버리고 와라. 에? 100만원 옷 땄어. 술집에 가도 게임 오버인데. 비트코인의 전액을 투자하자. 비트코인의 전액을 투자한다. 뭐야 이게. 차도 안 됐잖아 이거. 이 사람한테 갔다 오면 이제 되나? 수행을 좀. 아 진짜. 아, 비트코인에 투자해서 안 되나? 아니, 그럴 리가 없다고. 귀찮아서 마우스로 해야지. 2000달러를 받았다. 야, 수익이 잘 나오던 시절이네. 좀 더 늘리고 싶으면은 다 맡겨보세요. 전 여기 있을 테니까. 그냥 다 맡겨버려, 그냥.
전액을 투자합니다. 에헤, 받았습니다. 국가 예산을 전부. 설마 이걸로 나를 잡아가진 않겠지. 응. 전 투자를 했을 뿐이에요. 자, 수행. 전 이제 거지입니다. 멍청아, 너는 용사 주제에 돈에 마음을 빼앗겼어. 에이? 아니, 왜 안 해주는데? 돈이 없다고. 난 돈이 없어, 이 사람아. 튀었어! 튀었어! 이제 저는 돈이 없습니다. 이제 진심으로. 넌 조금은 자신의 어리석음에 눈을 뜬 것 같구나. 어른의 계단을 올라간다는 것이 그런 것이야. 자, 내 수행은 엄하다. 받아보아라. 예. 알았습니다, 사부님. Yes, sir. 이렇게 해롤드의 진정한 모험의 제1보가 시작되었다. 1년 후 성장한 해롤드가 동료와 힘을 합쳐 무사히 마왕을 쓰러뜨려 세계의 평화를 되찾는 것은 또 다른 얘기인 것이다. 예. Yeah. 되게 교훈적인 내용이었어. 그 비트코인만 떼돈을 벌었네. 에이. 이 게임의 교훈은 비트코인을 하지 말자. 다음에. 아, 해야 되는 건가?